22번 x가 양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1 더하기 lnx 마이너스 x분의 1 integral 1부터 2까지 ft dt를 만족시킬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fx 함수를 구하시면 돼. Fx 함수 쪽에 이게 지금 적분 형태가 들어있잖아요. 이 아래 끝, 위 끝 확인하셔야 되는데 얘가 상수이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반드시 상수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 값을 상수 k라고 두는 거야. 그러면 이 fx식이 1 더하기 lnx 마이너스 x분의 k가 되겠지요. 그래서 결국 k 구하면 끝난 겁니다. 근데 k를 구하려고 다시 이 식을 다시 이용하는 거죠. 요 x 자리에다가 t를 집어넣어서 대입해버리면 된단 말이야. 따라서 integral 1부터 2까지 1 더하기 lnt 마이너스 t분의 k dt 값이 k라는 거죠. 자, 적분하시면 됩니다. t에 관한 적분 t 더하기, 자, 얘들아, lnt는 물론 부분 적분을 이용해서 우리는 구하셔야 되는데 요 앞에 1 취급해서 말이야. 그런데 외우세요. T lnt 마이너스 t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. 그래서 t lnt 마이너스 t만 적고요. 그 다음에 상수 k 빼고 t분의 1 적분해버리면 ln 절대값 t가 되겠지요. 자, 2 넣은 값에다가 1 넣은 값을 빼면 됩니다. T는 없애고 식이 두 개 있잖아. 각각 대입해서 자, 계산하시면 되는데 윗끝 집어넣어버리면 2 ln ln 2죠. 2 ln 2 빼기 1 집어넣어버리면 ln 1 0이잖아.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묶으면서 다시 ln 2 마이너스 ln 1 0이다. 맞지? 자, 정리하면 2 마이너스 둘 다 1이기 때문에 k가 되겠고 이 값이 k인 거죠. 따라서 k는 2분의 1, 2가 됩니다. 자, 우리 구하는 값은요. 이 식에다가 x에 2 집어넣은 값이잖아. 1 더하기 ln 2 1이지요. 마이너스 x 대신에 자, 1을 집어넣고 네, 2분의 1 k 값을 구했죠. 2분의 1 2가 되면서 약분되네. 2 마이너스 2분의 1, 네, 2분의 3이 되겠습니다.